오늘은 재테크 전문가이신 지산튜브 유튜버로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송종복 본부장님과 함께 투자에 대한 올바른 지식과 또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 나누고 보자 합니다. 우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송종복 본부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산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송종복이라고 합니다.
네, 아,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어, 열렬한 또 지산튜브 또 애청자로서 어, 좋은 정보 또 알찬 정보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또 저와 함께, 또 저와 함께 투자를 같이 하시는 고객분들께도 어, 제가 어, 추천드리고 또 좋은 방송이기 때문에 또 함께 정보를 나누는 그런 좋은 시간을 또 어, 갖는 그런 어, 유튜버를 또 하고 계셔서 제가 자주 이렇게 뵙고 있는데요. 어, 최근의 부동산 경향에 대해서 간략하게 오늘 한 두세 가지 정도 함께 대화 나누고자 합니다.
네.
네. 우리가 어려운 대화를 나눈다기보다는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좀 더 쉬운 정보를 좀 편안하게 좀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시간을 좀 갖고자 합니다. 편안하게 들어주시고요. 어, 좋은 정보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선적으로 뭐 가장 궁금한 거는 이천이십삼 년도의 부동산의 흐름이 아, 저희가 생각하는 것처럼 어려워질 것인지 아니면 조금 더 긍정적인 시장이 될 수 있는지 그런 게 대해서 좀 알고 싶어요. 또 간략하게 이천이십삼 년도 부동산 그 투자 시장 중에 우리 지식산업센터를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또 정보가 있다면 간략하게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
네. 먼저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만을 좀 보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하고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가운데 껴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상바, 하반기에 대한 것을 좀 보면 사실은, 어, 부동산 경기가 꺾이기 시작한 이천이십이 년 중반 이후부터 가장 안 좋았던 시기로 뽑-, 시기로 꼽히는 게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입니다. 그때는 전매시장도 매매시장도 분양시장도 마찬가지로 매도자 우위 시장이 아니라 매수자 우위 시장이었기 때문에 금리에 대한 부담을 느끼신 분들이 급매라든지 급급매, 계약금 포기 물건들을 많이 내놓으시면서 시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말부터는 시장이 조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서는, 어, 현재 매도자와 매수자의 시장 지배력 싸움이 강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계약금 포기 물건들은 거의 들어간 것 같고 급매나 급급매가 아직 남아있긴 하나 매도자들도, 어, 시장이 흐름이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이 있고 매수자는 저렴한 금액에 매입을 하기 위해서, 어, 좀 더 떨어지는 가격이 저렴해지는 물건을 찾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상반기에는 서로 매도자 매수자가 치열하게 공간 싸움을 하는 시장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말씀하신 것들이 대부분 수도권이나 또 이 그 경기도 인근 가까운 쪽에 있는 어느 정도 신뢰도가 높은 현장들의 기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맞습니다. 네.
어, 물론 어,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그런 그 시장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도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흐름이 조금씩 좀 유동적이고 긍정적으로 바뀐다는 거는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도 어느 정도는 좀 느끼고 계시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고는 있습니다. 물론 자세한 정보는 현장마다 너무 다양하고 다르니까 어, 그런 정보들은 또 나중에 또 지산티비를 통해서 또 볼 수 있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두 번째로는 어, 저희가 가장 사실은 예민한 부분인데, 이제 입주장을 이제 맞이한 고객분들도 마찬가지로 아, 금리에 대한 부분 또는 대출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또 받아들이고 계시고, 또 현황 자체가 너무 힘든 시장이다 보니까 이런 시기 때는 좀 어떻게 저희가 극복해 나가는 게 좋을지, 또는 저희가 대출이라든가 금리에 대한 부, 부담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또 뭐가 있는지 그 부분도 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네. 사실 먼저 그 뒤에 질문 나왔던 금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마땅히 없습니다. 어, 사실 뭐 신용도에 따라서 금리가 결정되기 때문에 어, 신용도를 높이지 않는 한, 좋게 만들지 않는 한 금리를 낮출 수는 없습니다. 다만 어, 금리가 인상될지 인하될지 현재는 되게 유동적이고요. 정부 정책에 의해서 금리가 좀 변동될 수는 있으나 어, 올해는 금리가 급격하게 내려다, 내려간다든지 금리 하락기로 접어들지는 않을 것 같-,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랫동안 오래 입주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잔금을 치셔야 되기 때문에 그동안은 여러분들이 금리가 계속 유지되거나 현재 수준을 유지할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금리가 빨리 내리면 좋겠으나 시장 상황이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면 금리를 조, 어, 금리를 표, 그, 예를 들면 미국의 금리가 아직 내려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올해 상반기도 한번 인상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미국의 경기 지표가 상당히 좋아요. 우리나라도 경기 지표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아직, 음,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가-, 급격하게 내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올해 입주장이라고 하시면, 어, 잔금을 위해서라도, 어, 금리는 현재 수준을 유지할 것이다. 이렇게 감안하고 캐시 플로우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설명 감사합니다. 물론 뭐 외부적인 요인도 굉장히 강하게 영향을 미칠 수 있겠지만 또 개인 신용도에 대한 관리도 분명히 필요한 시점이라고 또 생각이 들고요.
네, 맞습니다.
어, 아마 그런 것들은 좀 저희들이 좀 면밀하게 또, 어, 은행을 또 방문하셔서 또 자세히 알아보는 것도 좋은 일이라고 또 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건, 최근에 입주장들이 좀 이제 다가오는 현장들을 보면 어, 이 전매 시장 쪽에서도 굉장히 그 유동적으로 움직이는 그 마켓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또 수분양자 되신 분들이 최근에 이제 어떤 그 금리 변동이라든가 대출 현황들의 변동으로 인해서 어 이제 급매를 내놓거나 뭐 이런 물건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전매 시장에 대한 또 가능성, 그리고 저희들이 어떻게 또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한 팁도 좀 간략하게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사실 개인적으로는 전매시장을 적극 활용하시기를 추천드려요. 근데 다만 요즘에 그 금리 때문에, 고금리 때문에 이자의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지만 이자 부담을 조금이라도, 어, 감내하실 수 있다 하면 전매시장을 적극적으로 노리시, 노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지금 전매시장은 무피로 산다고 하더라도 이, 삼 년 전 분양가로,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호실을 얻을 수 있고요. 만약 급매나 급급매처럼 마이너스 피가 있다고 하면 이, 삼 년이 아니라 삼, 사 년 전에 분양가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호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금리가 정상화되고 안정화됐을 이천이십사 년 이후 이천이십오 년 정도 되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높은 수익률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시장이 바로 전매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 어, 마이너스 피라고 가정을 하면 그만큼은 내가 이자를 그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그 얻은 거에 대해서, 어, 소비를 하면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무피, 그 당시에 어, 첫 번째 분양을 받으셨던 분들보다는 훨씬 유리한 조건으로 투자 조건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금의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지금 전매시장을 노리시는 게 가장 효과적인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아, 설명 감사드립니다. 일단 뭐 어느 정도 공격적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 유용한 시장이라고 봐야겠죠.
네, 맞습니다. 네.
어, 기보, 기, 기존에 이제 수분양을 받으시거나 또는 새롭게 신규 분양을 받으신 분들한테는 좀 다르게 좀 접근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네, 네.
일단 어느 정도 스터디를 좀 한 상태에서 어, 투자하시는 그 기준이 좀 더 필요할 거라고 보고요.
네.
아, 오늘 우리 송정복 본부장님을 모시고 저희가 간략하게나마 좀 부동산 시장을 좀 예측해보고 또 현황을 한번 이렇게 비교해 봤는데요. 어, 물론 굉장히 복잡한 부분들이나 또 여러 가지 뉴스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다양한 정보들이 있어야 되고요. 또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잘, 어, 이렇게 맞춰져야 또 저희들의 투자 방향도, 어, 좋은 쪽으로 유도가 될 거라고 보고요. 어, 저희 그 유튜브를 통해서 드리는 정보들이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그래도 조금이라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또 추후에 또 다른 또 뉴스로 또 다른 정보로 우리 송정복 본부장님과 함께 또 얘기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여러분에게, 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에게 힘이 되는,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 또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
이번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니라면 원하시는 영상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안쪽으로 빼세요.
음, 왼쪽 빼야죠. 그렇죠.
인트로 인사를 잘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틀려도, 틀리면 멈췄다가 한 일, 이 초 있다가 다시 시작하시면 돼요.
음, 음, 그래? 그럼 편집할 수 있는 거야?
네. 네, 편집하면 되니까. 편집점 만들면 되니까.
어, 나 오늘 그것도 알려줘야 돼. 편집하는 것도.
이걸로 모르니까 핸드폰은.
아니, 핸드폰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지를 알려주면 내가 나도 배울게.
음, 음, 네네.
음, 시작하면 될까요?
네.
네.